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자 사람들이 그것을 물가로 끌어올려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은 바깥으로, 밖으로 던져버렸다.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나가 의인들 가운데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너희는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제자들이 이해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들을 다 말씀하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강큰 인간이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간입니다. 사실 이 세상 사람들은 심판이 있는 줄도 모르고 살고 있죠. 하나님의 존재도 의심하고 안 받아들이는데 심판을 어떻게 믿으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얘기해줘도 콧방귀만 끼고 오히려 비아냥거릴 뿐입니다. 언젠가 저도 외인 한 분과 심판에 관한 얘기를 나누던 중에 그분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제 답변을 걸고 넘어가면서 꼬치꼬치 캐묻는 통에 결국 어느 순간에 말문이 막혀서 답을 못 해드렸죠. 몰라서 묻는 그런 질문이 아니고 반박하기 위해서 묻는 질문이었기 때문에 그 싸움은 애시당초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신앙은 논리로 설명되어질 수도 없고 과학적으로 증명해 보일 수도 없기 때문에 이성과 논리의 잣대로 덤비는 사람한테는 논리적으로 당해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기 신념을 바꿀 생각이 없는 분한테 신앙의 진리를 이야기해 줘 본들 논박에 빌미만 줄 것 같아서 그 순간부터 저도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결국 말, 말싸움에서 이겼다고 의기양양해진 채로 통쾌하다면서 떠나가는 그분의 뒷모습에서 정말 왠지 모를 씁쓸함과 측은지심이 올라왔습니다. 그분은 죽으면 그걸로 다 끝나는 줄로 알고 있었고, 뭐 심판이니 천국이니 지옥이니 그딴 것들은 우리 인간의 상상이 만들어낸 헛개비로 여겼습니다. 인간은 죽으면은 흙에 묻혀 사라지고 결국 무로 환원되어진다고 믿고 있었죠. 그리고 신이란 존재는 애시당초부터 없는 존재고 우리 유약한 인간이 의지처를 찾기 위해서 스스로 만들어내었다는 겁니다. 철저한 무신론적인 사고에 젖어있던 분이었습니다. 과연 이분의 신념이 맞다면은 천만다행한 일이겠지만은 만에 하나라도 이분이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그 신념이 틀렸다면, 그래서 죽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심판대 앞에 세워진다면은 이 얼마나 당혹스럽고 불행한 일이 되겠습니까? 우리 가톨릭의 모든 교리들은 하느님께로부터 계시되어졌던 계시 진리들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 어떠한 오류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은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자기 신념을 바꾸지 않는 한에는 죽어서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겁니다. 어, 또 어떤 분들은 저한테 자기는 윤회를 믿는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가톨릭 신자가 무신론적인 불교 교리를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믿고 있다는 그 사실에 참으로 딱하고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윤회는 없습니다. 환생도 없고 전생이란 것도 없습니다. 불교도들은 윤회를 믿기 때문에 뭐 전생에서 현생으로 왔듯이 죽으면 현생에서 또 후생으로 다시 태어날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죠. 그리고 그 윤회를 억급의 세월 동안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믿습니까? 죽은 이후에 어떻게 될 건지 지금 여러분이 믿는 믿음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도 그 무신론자처럼 무로 되돌아간다고 생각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 불교도처럼 허황된 윤회를 믿으면서 다시 태어나리라는 그런 헛된 꿈을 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사상들은 다 가짜고 엉터리입니다. 사람을 속이는 영의 장난질이고 사탄의 속임수인 겁니다. 우리 인간은 소멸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그런 존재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죽지 않는 영원한 존재로 창조가 되었죠. 하지만 원죄로 말미암아서 그 죽음이 인간 세상 안에 들어오게 되고 우리 인간이 그 죽음을 통해서 그 죽음이 인간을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로 인해서 영원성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 이후로 우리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라도 영혼만큼은 불멸의 힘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영혼의 불명성까지 침범하지는 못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영혼을 바로 불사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육신은 땅에 묻혀 썩지만 영혼은 소멸되지 않고 불멸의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 때문에 죽어서 무로 사라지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세상 종말의 때에 이르게 되면은 산자든 죽은 자든, 산자는 살아있는 상태로 또 죽은 자는 썩은 몸이 되살아나서 불멸의 영혼과 결합한 상태로 하느님 심판대 앞으로 불려나와서 심판주로부터 최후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판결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때 이 영원이라는 시간을 선물받게 되는 거죠. 영원한 생명 아니면 영원한 멸망, 이로써 천국 아니면 지옥이 결정이 되어지게 됩니다. 이때 인간은 죽은 자든 산자든 하나님께로부터 불사불멸의 몸을 받아서 불멸의 영혼과 결합하게 됨으로써 전인적인 인간 완성을 이루게 되는 거죠. 이때 천국의 성인들은 육신을 잃어버린 불완전한 상태에서 더욱더 영광스러운 그 부활의 몸을 받아서 이 불멸의 영혼과 결합함으로 인해서 더욱더 완전하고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지옥의 악령들은 불멸의 그 몸을 받음으로써 그 영혼의 고통에 대해서 감각적인 육체의 고통까지 받게 됨으로써 이중적인 고통을 겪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옥의 악령들은 이 불멸의 몸이 주어질 공심판을 말할 수 없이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불가에서는 심심찮게 윤회에 관한 그런 사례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전생에 어디 어디에서 살았다는 그 사람이 현생에 태어나서 전생의 일을 다 기억을 하고 있어서 실제로 그곳을 찾아가 봤더니 전부 사실이었다는 식의 그런 이야기죠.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듣게 되면은 거기에 솔깃해서 마치 그게 사실인 듯 받아들이게 됩니다. 혹세무민도 이런 혹세무민이 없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윤회는 절대 없습니다. 자, 만일 윤회가 사실이라면은 예수님의 저 구원 업적도 다 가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우리 구원의 성사인 이 교회도, 우리 구원의 수단인 이 성사도 다 가짜고 다 거짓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윤회가 있다면은 굳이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실 이유가 있으셨겠습니까? 인간이 윤회를 되풀이하는데 굳이 인간을 구원하실 필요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알아서 소, 돼지, 닭으로 태어났다가 다시 사람으로 태어났다가 하면 되는 거지. 굳이 예수님이 인간을 구한다고 저 십자가에서 죽으실 이유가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윤회가 사실이라면은 예수님의 구원의 업적은 무용지물이 되는 거고 예수님의 죽음은 한낱 개죽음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러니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거죠. 하늘 아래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이 이름밖에 없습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네, 다른 것들은 우리가 백 번을 양보한다 하더라도 이것만큼은 절대 양보할 수도 양보해서도 안 되는 계시진리라는 그 사실을 굳게 믿으시고 절대로 감언이설에 현혹되어서 흔들리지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너무나도 많은 지금 가톨릭 신자들이 이런 무신론적인 사상적인 오류에 빠져서 윤회, 뭐 환생 같은 이런 이교도들의 그릇된 진리를 지금 믿고 있다는 그런 사실들이 너무나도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인간은 죽어서 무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생은 단 한 번뿐이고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이 유일합니다. 인간은 단 한 번 태어나서 단 한 번 죽게 됩니다. 이 사실을 결코 의심하지 마시고 흔들림 없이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만 신앙의 진리를 뒤흔들려는 이런 사상적인 오류의 덫에 걸려들지 않게 됩니다. 아니면은 이교나 사교의 그런 그릇된 그 가르침에 물들어서 결국은 신앙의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인간은 단 한 번 태어나서 이 세상을 살다가 죽은 다음에 지상에서 살아왔던 각자의 행실에 따라서 하느님께로부터 심판을 받은 후에 천국, 연옥, 지옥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이게 가톨릭 교회를 통해서 계시되어진 하느님의 계시 진리입니다. 이 신앙 진리 위의 것들을 믿고 가르치는 사람은 스스로 가톨릭 교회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그런 행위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복음도 마지막, 마지막 종말 때 이루어지게 될 그 공심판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지금 그 무엇보다도 심각한 상황은 이 종말이 우리 시대에 있을 사건인데도 종말을 이 시대와 무관한 먼 미래의 사건으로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삶에 누구보다도 깨어 있어야 될 우리 교회가 종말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저한테서 말고 또 어디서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그 누구도 종말에 관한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없었을 겁니다. 아마 대부분의 가톨릭 신자들이 종말에 관한 저 같은 강론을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채로 지금 신앙을 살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종말론적이어야 될 우리 교회가 전혀 종말적이지 않게 살고 있는데 교회도 이렇게 종말이 준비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 하물며 세상은 어떻겠습니까? 훨씬 더 심각한 지경에 처해 있다는 것이죠.
만에 하나 정말 가까운 장래에 종말론적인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은 아비규환도 그런 아비규환이 없을 정도로 이 세상은 혼란과 무질서 속에 혼돈 속에 빠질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와 세상과 인류는 정말 준비되지 않은 채로 심판주를 맞아야만 할 겁니다. 마치 이천 년 전에 구세주가 오셨을 때처럼 우리 인류는 심판주를 맞을 준비가 안 되어 있을 겁니다. 그날의 인류는 얼마나 우왕좌왕 갈방질방하면서 공포와 충격에 휩싸이겠습니까? 심판이 있는 줄 모르고 살다가 심판이 있다는 걸 알게 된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이 놀라고 충격을 먹겠습니까? 심판이 있는 줄을 알았으면서도 마치 심판이 없는 것처럼 살다가 그렇게 심판을 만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은 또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그런 심판을 받겠습니까? 바로 이런 일들이 우리 세대에 곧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현대 성모님께서 일러주신 계시의 내용이십니다. 종말이 우리 시대에 일어날 사건이고 머지않은 장래에 도래될 그런 사건이라면은 일찍이 이보다도 더 심각한 때는 없었고 이보다도 더 경각심을 가져야 될 그런 시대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날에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그 최후의 심판인 이 공심판이 기다리기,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고, 그날에는 이 지상에서 내가 살아왔던 내 삶의 성적표를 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얼마나 하느님의 뜻을 따라 살았는지, 얼마나 선행과 공로를 쌓았는지, 얼마나 죄와 악행을 일삼았는지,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두 부류로 나눠지게 될 겁니다. 양과 염소가 갈리듯이, 밀과 가라지가 갈리듯이, 알곡과 죽정이가 갈리듯이 하나는 주님 오른편에, 하나는 주님 왼편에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그물의 비유 말씀의 요지이기도 하죠. 오늘 이 비유 말씀은 다소 은유적인 그런 비유 내용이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비유 말씀이 아닙니다. 저는 낚시를 해봐서 어촌 풍경을 많이 봤는데, 물론 뭐 요즘이야 고기가 귀한 시대라서 그물에 걸려든 그 물고기는 웬만해서는 버리지 않죠. 종류별로 분류해서 그 종류대로 시장에 다 내다 팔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전에는 자기가 원하는 고기가 아닌 경우는 다 내다 버린다든지 삶아서 개를 주어버렸습니다. 고기가 수백, 수, 수십 종이 잡혀도 어부의 눈에는 두 종류뿐이죠. 돈 안 되는 쓸모없는 물고기하고 돈이 되는 쓸모있는 물고기. 어부는 돈이 되는 이 물고기만 쓸어 담고 돈이 안 되는 물고기는 갖다 버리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하느님도 돈이 되는 영혼은 사랑하지만 돈이 안 되는 영혼은 버리신다는 거죠. 자, 여기서 돈이 되고 돈이 안 되고라는 그 뜻은 쓸모 있고 쓸모 없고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다른 비유 말씀에도 쓸모없는 종이라는 그 표현이 나오죠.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 쓸모없는 종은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버려라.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바로 여기서 쓸모없다는 것은 쓸만한 가치가 없다는 뜻입니다. 공심판 때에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죠. 좋은 것들은 그래서 담겨지고 나쁜 것들은 바깥으로 내던져지듯이 의인은 선택되어지고 악인은 버려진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말뜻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선택을 받는다는 게 과연 뭘 의미하는 건지, 하나님께로부터 내침을 받고 버려진다는 게 또 어떤 의미인지 지금은 막연하고 아리송하겠지만은 그날에는 명명백백하게 이 진리를 온몸으로 깨닫게 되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그날에는 우리 모두가 예외 없이 천국에 들거나 지옥에 떨어지거나 자기 삶의 궁극적인 완성을 이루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우리 삶은 완결이 될 거고 천국 아니면 지옥에서 끝나지 않은 영원한 시간을 살아야 됩니다. 영원한 행복 아니면 영원한 저주죠. 이게 공심판 때 있게 될 일입니다. 이게 곧 우리에게 도래될 가까운 장래의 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사는 이 지상의 삶은 일종의 시험과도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상에서의 삶의 성적을 갖고 저승의 운명이 결정되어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지상의 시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시험지를 받아서 시험을 치르고 있는 그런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대학 수험생들이 그 입시장에서 시험을 치를 때 한 문제 한 문제를 얼마나 신중하고 정성들여 푸는가를 눈여겨보십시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은 단 한 번뿐이고 이 한 번의 인생으로 내세의 영혼이 결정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코 두 번의 기회가 없이 주어진 유일무이한 그런 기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을 장난처럼 살다 가지는 못할 것입니다. 한 번의 인생으로 내 영혼이 결정된다면 이 한 번의 시험을 어떻게 소홀히 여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심판주께서 한 번 내리신 그 선고는 영원 불변하고 번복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한 번뿐인 인생을 절대 값없이 흘려버리지 마시고 남은 여생 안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해서 최고의 성적을 내어서 심판주로부터 합격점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제 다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개인의 종말도 가까웠고 세상 종말도 가까웠습니다. 어느 종말을 먼저 만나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한 번의 종말이 기다리고 있고 그 한 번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게 사심판이 되었던 공심판이 되었던 어느 것도 피할 수 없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지금부터 남은 여생을 심판 준비에 만전을 기해 보셔야 됩니다. 물론 지금도 늦은 거지만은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야 지금 회개하는 편이 훨씬 더 낫습니다. 후회란 거는 빨라도 늦은 거지만은 회개는 늦더라도 빠른 것이기 때문이죠. 지금부터라도 주님 뜻을 따라서 내 삶을 바꾸고 정말 우리 주님께서 해라고 이러신 거는 행하시고 하지 말라고 이러신 거는 금하면서 내 삶을 주님 뜻에 맞춰서 산다면은 그동안 내가 지상에서 저질러왔던 그런 죄들이 바로 나의 그런 공로로 인해서 소멸이 되고 내 삶이 선행과 공로로 채워져서 결국 천국이 나에게 문을 열어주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성공을 쌓고 덕을 닦아서 정말 마지막 심판날에 우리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그런 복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